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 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사무엘하 육 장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뜻하지 않는 사고, 뜻밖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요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베데돔의 집으로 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은혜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을 하는데 두 가지의 은혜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가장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헤세드라는 단어예요. 이게 조건이 없고 언약적인 은혜를 상징해요. 또 다음으로 등장하는 게 바로 헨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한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특별한 은혜, 특별한 은총을 의미한다는 거죠. 따라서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 헤세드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날마다 헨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성도들이 살아가는 은혜를 갈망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의 출발이 바로 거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했을까? 그렇잖아요. 언약궤가 굳이 예루살렘에 있어야 될 이유가 과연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바로 은혜의 관점으로 보면 다윗은 너무나도 큰 헤세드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든 일상에서 누리고 싶었기 때문에 언약의 궤를 옮기고자 했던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언약궤를 자신이 거주하는 예루살렘으로 가까이 가까이 가, 가져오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옮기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죠. 뜻밖의 사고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 사고 때문에 결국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죽음을 당하게 되고, 그렇게도 원하던 언약의 궤를 옮길 수 없게 되는 일이 발생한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됐고 과연 이 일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느냐? 첫 번째로요, 우리는요, 우리 신앙의 제일 목적이 뭐가 돼야 되느냐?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 우리의 제일 신앙의 목적이 돼야 됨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 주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요, 우리가 가장 신앙생활에서 경계해야 되는 게 뭐냐? 임의적으로 하나님을 정의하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 속에서 그 속에 하나님을 가둬놓고 그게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늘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사실 오늘 본문의 출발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마도 삼만 명이라고 말하고 있는 건 정확하게 삼만 명은 아니겠지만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였을 거예요. 다윗은 그 숫자를 뽑아서 언약궤 운반 작전을 펼칩니다. 자, 여러분 질문. 지금 다윗이 전쟁을 하러 갑니까? 아니면 언약궤를 옮기러 가요? 언약궤를 옮기러 가죠. 근데 언약궤 하나 운반하는데 왜 삼만 명이나 필요한 걸까? 그렇잖아요. 삼만 명이라는 사람이 필요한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궤 운반 작전에 삼만 명이 동원된 이유는요, 그 삼만 명들로 하여금, 아니 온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 알게 하고 싶었던 게 바로 다윗의 마음이었어요. 사실 사울이 이것 때문에 무너졌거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진짜 왕이신데 내가 왕인 것처럼 착각하고 살았고 그 자리를 지키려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께 사울이 버림받은 걸 다윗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은 똑같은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의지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다. 근데 문제는 방법이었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방법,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의 미성숙함이 발생하게 된 거죠. 어떤 미성숙함이었느냐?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여러분, 원래 언약궤는 어떻게 다루게 되어 있냐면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약궤를 운반할 때는 반드시 뭘로 운반해야 돼요? 어깨에 매야 되죠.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성물은 부정한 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 이게 언약궤를 운반하는 방법이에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라는 거죠. 무슨 일이 있어도 어깨에 옮기고 어깨로 옮기고 성물을 부정한 손을 만지면 안 되는데 오늘 어떻게 다루느냐? 언약궤를 어디다 실어요? 새 수레에 싣더라는 거예요. 육 절에 보니까 심지어 언약궤가 떨어지는 것을 손으로 만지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그 결과가 뭐냐? 우리 칠 절 말씀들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죽으니라. 자, 여러분, 인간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근데 자기의 방법으로 섬기는 결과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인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나타나지 못하는 거예요. 어쩌면 이 장면이 다윗에게는 두고두고 영적인 교훈이 됐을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을 어떻게 섬기고 사랑해야 되는지 그 믿음에 확실한 선이 하나가 쫙 그어졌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얻은 결과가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섬기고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사랑하거나 섬겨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섬기고 헌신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시기를 더더욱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영광의 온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주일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섬기고 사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섬겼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랑했어요.
그러면 반드시 좋은 결과, 좋은 열매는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가끔 우리는 이렇게 하소연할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섬겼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하나님 앞에 헌신했는데 왜 내 삶에는 그 하나님의 특별한 복이 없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가장 먼저 점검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진짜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는가? 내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했는가라는 그걸 늘 우리는 질문으로 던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후반부에는요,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한 언약궤가 누구네 집에 머물러요? 오베데돔의 집에 몇 달 동안? 세 달 동안 머무르는 일이 발생해요. 근데 그러면서 이 가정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질문. 여러분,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이 왜 복을 받았을까요? 단순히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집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오벳에돔이 복을 받은 이유는요, 앞서서 웃사의 잘못을 교훈 삼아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언약궤를 보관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결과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 정도로 어마어마한 복을 받았다. 십일 절은 그 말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종교개혁의 모토로 삼는 게 뭐냐? 오직 성경이거든요. 오직 성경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성경이 말씀이 가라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서라는 곳에서 반드시 선다. 그러니까 말씀이 삶의 기준이고 말씀에 따라 살아야 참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열매가 우리의 삶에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오벳에돔이 받은 복은 시작에 불과할 수도 있어요. 그의 칠 배나 넘는 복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열매를 맺힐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그 은혜의 마음을 사모하시면서 말씀이 가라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서라는 곳에서 반드시 멈춰서는 주님의 복된 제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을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이 가라는 곳에 가고 말씀이 서라는 곳에 섬으로 온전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하고 섬기고 헌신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에 반드시 선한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말씀이 가라는 곳에 가고 말씀이 서라는 곳에 멈춰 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늘의 풍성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